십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잘 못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나쁜 이집트에서 건져주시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죄와 마귀에게 붙잡혀 슬프게 살던 나와 내 가족을 구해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으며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굳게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이 기쁜 소식을 듣고도 거절하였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왕이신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자꾸 마귀의 말을 듣고 죄를 지으며 나쁜 영들에게 눌려 아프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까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로 행동한 죄를 진심으로 뉘우칩니다. 마귀를 따라 죄 짓는 것을 좋아했던 모든 잘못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나와 내 부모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짜 하나님이심을 믿고 찬양합니다. 제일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내 조상들이 제일 계명을 어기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자리로 돌아가신 조상들을 두고 절하며 제사 지낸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아닌 부처와 다른 신들의 동상과 불상에게 절하고 소원을 빈 죄를 용서해 주세요. 사람이 스스로 주인이라고 가르치는 유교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무섭거나 궁금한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점집이나 무당을 찾아가서 묻고 그 말을 믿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해와 달 그리고 별인 칠성신에게 복을 달라고 빌고 아기 낳는 것을 도와준다는 삼신할머니에게 빈 죄를 용서해 주세요. 집을 지켜준다는 성주신, 돈을 벌게 해준다는 업신구렁이와 두꺼비신, 부엌을 지키는 조왕신, 문을 지키는 문전신, 화장실을 지키는 측간신, 마을을 지키는 서낭신 나무와 돌신에게 절하고 빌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땅의 신 지신, 산의 신 산신, 바다의 신 용왕신에게 복을 달라고 빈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종교인 원불교, 천리교, 천도교, 대순진리교, 이슬람교, 통일교 등과 잘못된 가르침이 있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등에 빠졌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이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이 계명을 어기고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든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부처와 동상과 불상, 장승, 솟대 같은 것들을 만들고 그것에 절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늘의 새나 땅의 동물, 물속의 물고기 모양을 만들어 하나님처럼 섬기고 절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삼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내 조상들이 제삼 계명을 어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함부로 부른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이나 사람을 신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농담하거나 장난칠 때 또는 거짓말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인데도 하나님은 병을 못 고쳐, 방언은 이상한 거야, 성령님은 요즘 역사 안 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무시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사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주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사 계명을 어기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주일을 다른 날과 똑같이 생각하고 놀러가거나 내 마음대로 즐겁게 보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평일에 열심히 일하거나 공부하지 않고 게을렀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만 교회 가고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은 주일에 일하게 만들고 쉬지 못하게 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리기보다 티비 보고 게임하고 잠만 자며 주일을 낭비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처럼 아픈 사람을 돌보고 복음을 전하는 착한 일을 하기보다 나만 편하게 쉬려고 했던 이기적인 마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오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오 계명을 어기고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지 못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거나 교회 간다는 핑계로 부모님을 도와드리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께 화를 내고 짜증내며 말대꾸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부모님을 무시하거나 제가 더 옳다고 생각하며 부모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지 못하고 마음이 불안하고 기쁘지 않았던 모든 잘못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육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살인하지 말라, 친구를 미워하거나 때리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육계명을 어기고 소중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때리거나 말로 상처를 주어 아프게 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마음속으로 친구나 동생, 형, 누나 언니를 미워하고 욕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죽고 싶다 또는 죽어라 같은 나쁜 말을 하거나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아프게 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친구와 다투고 나서 화해하지 않고 계속 미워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칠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나쁜 생각이나 행동을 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칠 계명을 어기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마음속으로 나쁘고 더러운 생각을 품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눈으로 보지 말아야 할 나쁜 그림이나 영상을 찾아본 죄를 회개합니다. 입으로 부끄럽고 더러운 농담이나 나쁜 말을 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음란한 말과 행동, 생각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팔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내 조상들이 제팔 계명을 어기고 도둑질한 죄를 회개합니다. 주인 허락 없이 친구의 물건이나 학용품, 간식 등을 몰래 가져온 죄를 용서해 주세요. 빌린 물건이나 돈을 갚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가족이나 부모님을 속이고 돈이나 물건을 몰래 가져다 쓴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헌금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제 마음대로 써버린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여 다른 나쁜 곳에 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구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구계명을 어기고 거짓말한 죄를 회개합니다. 혼날 것이 두려워서 또는 저의 이익을 위해서 엄마 아빠나 선생님, 친구들에게 거짓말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다른 친구가 하지 않은 말을 했다고 거짓말로 일러바치거나 친구를 흉보고 나쁘게 말한 죄를 회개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입힌 모든 거짓말과 나쁜 말들을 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십 계명을 어긴 죄를 회개합니다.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친구의 것을 욕심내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제십 계명을 어기고 욕심부린 죄를 회개합니다. 친구가 가진 새 장난감, 새 옷, 좋은 물건들을 부러워하며 갖고 싶어 했던 욕심을 용서해 주세요. 다른 친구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해 주지 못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지 않고 늘 부족하다고 불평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남의 것을 탐내고 욕심부렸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기억하는 죄와 기억하지 못하는 다른 모든 죄들도 회개합니다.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이 지은 모든 죄악들을 뉘우치고 고백하오니 예수님의 깨끗한 피로 나와 내 부모와 조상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착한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